아이폰 사용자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기능, 바로 교통카드 서비스가 현실이 됩니다. 이제 곧 아이폰과 애플워치에서도 티머니를 사용할 수 있을 전망인데요. 드디어 지갑 없이 대중교통을 탈 수 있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이 오래전부터 교통카드 기능을 지원했지만 아이폰은 이천구 년 국내 출시 후 십오 년 가까이 이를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상황이 바뀔 전망입니다. 교통카드 업체 티머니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이폰과 애플워치에 티머니 서비스가 도입된다고 발표한 겁니다. 티머니는 아이폰의 상단 다이내믹 아일랜드에 실행 중인 앱 이미지와 함께 애플페이 및 티머니 아이콘이 나란히 있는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현재 서비스 개시 일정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공식 채널을 통한 발표인 만큼 도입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그간 애플은 자사 간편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를 국내에 도입했지만 교통카드 기능은 제외된 상태였습니다. 이는 티머니나 캐시비 같은 국내 교통카드 사업자와의 협의 그리고 수수료 문제 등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티머니가 공식 채널을 통해 직접 발표하면서 수년간의 루머를 넘어 실제 서비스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